공항입니다. 공항. 이 지금 뒤에 보시면 알겠지만 사람이 없어요. 완전 진짜 텅텅 비었잖아요. 이렇게 공항인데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제가 타는 비행기만 만석이에요. <laughs> 진짜 이게 뭐야. 아니 이렇게 지금 사람이 하나도 없는데 하필이면 제가 타는 비행기만 만석이어서 다른 데들은 뭐 누코노미 같은 것도 한다는데 이게 뭔가 싶기도 하고 참 그렇습니다. 지금 바로 옆에 있거든요. 그 옆에는 사람 되게 많은데 제가 타는 비행기 앞쪽에선, 근데 지금 여기는 옆에는 아무도 없어요. 아, 참네. 하필이면 그 제일 사람 많은 비행기를 또 이렇게 타게 됐네요. 뭐 내년에 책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사람이 많을 운명인가 봅니다. 대박이 나기 위해서 그런 거겠죠 뭐 라고 이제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모처럼 장기 비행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 거예요. <laughs> 왜 그것만 만석이야. 사람이 이렇게 없는데. 이번에 미국에 좀 잠깐 가게 됐는데요. 내년까지 미국에 있을 예정이에요. 한 달이죠. 12월 16일 <laughs> 날 떠나서 1월 중순쯤에 돌아올 예정이니까. 근데 이번에 난관이 좀 많아요. 샌프란시스코에서 갈아타야 되는데 1시간 40분밖에 없거든요. 근데 지금 20분 연착이 돼서 1시간 20분 정도 만에 과연 갈아탈 수 있을지. 근데 그걸 놓치면 가자마자 제가 마이데이터 컨퍼런스라고 해서 발표를 하게 돼 있어가지고 도착하고 한 3시간, 4시간 정도 있다 발표를 해야 되는데 그걸 놓치면은 공항에서 이 줌으로 연결하게 되어 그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걸 놓칠지 안 놓칠지 참, 정말 벌써부터 마음이 좀 심란하네요. 그리고 가는 길에 이번에는 호모데우스를 좀 읽고 갈까 합니다. 호모데우스가 제가 보니까 그걸 소개를 안 했더라고요. 유발 하라리의 3부작 중에 21세기를 위한 제왕과 사피엔스를 소개했는데 그것만 소개를 안 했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지식편의점 3 곧 여러분과 만나게 됩니다. 2022년에 만나게 되는데 지식편의점 3에서 되게 중요하게 다룰 예정이라 이번에 다시 한번 가면서 좀 읽으려고 합니다. 가는 비행기 안에서 그 두꺼운 책을 다 읽을 수 있을지 그건 뭐 해봐야 되겠죠. 근데 아무래도 자거나 영화를 볼 가능성이 훨씬 많긴 해요. 뭐 어쨌든 도전하는 거니까요. 이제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샌프란시스코 공항입니다. 그러니까 샌프란시스코가 되게 환승하기 힘든 걸로 악명이 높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막상 겪어보니까 악명이 맞아요. 네, 그 악명이 맞습니다. 놓쳤어요. 환승 놓쳐가지고 와, 환승 안 놓치려고 막 뛰어다녔는데, 아니 뭐 입국 심사를 워낙 늦게 하니까 이거 도저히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입국 심사 끝나자마자 막 뛰어와서 했는데 결과적으로 놓치고 지금 여유 있게 다음 비행기를 <laughs> 와, 밖에 나갔다가, 그리고 이제 그 있잖아요. 제가 저의 입국 심사 앞뒤로 차례 기다리면서 발 동동 구르던 사람들이 다 reticketing 할 때 다 같이 하더라고요. 뭐 어쩔 수 없이 다 늦는 수밖에 없는. 여러분, 샌프란시스코에서 환승할 때는요, 적어도 3시간 정도는 잡아야지 여유가 있어요. 뭐 2시간 안에 하겠다 이런 꿈은 꾸지 마시고요. 샌프란시스코는 무조건 3시간 정도 환승은 잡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뭐 포기하니까 편하네요. 네. 원래 1시 비행기를 탔어야 되는데 지금 2시 40분 비행기로 reticketing해서 아주 편하게 지금 쉬고 있습니다. 지금 뭐 너무 편해 보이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지금 아, 이렇게 포기하면 편할 줄은 몰랐네. 아, 아니 알았지. 포기하기가 싫었던 거지 뭐. 자, 어쨌든요. 아, 너무 뛰어다녀서 너무 힘들어요 지금. 네. 그거 좀 안 늦겠다고 뛰어다녔는데 뭐 이렇게 인생 살다 보니까 뭐 그것만 길이 아니라 또 다른 길이 있더라고요. 뭐 한 2시간 정도 늦는 건데요. 뭐 어쩔 수 없죠. 오늘 끝나고, 그러니까 도착한 다음에 한 마이데이터 컨퍼런스에 참가해야 됐었는데 2시간 늦어도 뭐 참가하는데 지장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역시 인생은 너무 동동거리지 않아도 되지 않나, 또 다른 길들이 항상 준비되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샌프란시스코에서 환승을 하면서 현타가 오며 느낀 생각입니다. 아, 힘들어. <laughs> 그 샌프란시스코에 온 김에 이렇게 기라델리, 이게 되게 유명한 초콜릿이잖아요. 첫 번째 초콜릿에서 샌프란시스코 되게 유명한 초콜릿인데 기라델리도 샀어요. <laughs> 네, 인생 뭐 즐기는 거지 뭐. 이렇게 <laughs> 어차피 샌프란시스코 밖에까지 나온 김에 해서 기라델리도 사고 일단 저 카라멜 초콜릿을 먹으며 오늘의 씁쓸함, 환승을 놓친 씁쓸함을 달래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최종 목적지인 휴스턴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휴스턴이 최종 목적지였는데요. 아, 여기까지 오는데 정말 너무 뭐랄까 우여곡절이 많았어요. 와이파이 도시락을 예약해놓고 깜빡하고 그걸 안 찾아가지고 그냥 취소했고요. <laughs> 그래서 또 여기 뭐 이심인가 해가지고 그런 방법이 있긴 있더라고요. 그것도 하고, 그리고 환승 놓쳐가지고 환승 그거 하는 거 하여튼 힘들게 오긴 왔습니다. 근데 사람 진짜 많네요. 이게 왜 그러지?
크리스마스 연휴 시즌이 시작이 돼서 그런가 봐요. 지금 사람이 이렇게 엄청 많아요. 이제 짐을 찾고 들어가 보면 되겠고요. 여러분한테 얘기했던 호모데우스는 어디까지 했냐면 한 5분의 4? 5분의 4 정도까지 읽었어요. 여기 오면서 많이 읽어가지고 어느 정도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긴 비행을 좀 마치고 좀 쉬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또 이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